Hey guy, 포클럽의 포고예요. 오늘은 안드로이드 전용 피지샵 포켓몬고에서 언제나 모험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포켓몬고 설정으로 들어가면 다들 잘 알고 있는 언제나 모험 모드, 하지만 피지샵 포켓몬고에서는 이 언제나 모험 모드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피지샵 포켓몬고에서는 언제나 모험 모드 사용을 못하는데요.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면 언제나 모험 모드를 사용 못하는 게 아니고 언제나 모험 모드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 바로 자동 걷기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. 피지샵 포켓몬고에서는 무료 버전에서도 자동 걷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만약에 이곳에 자동 걷기 아이콘이 없다면 피지샵 설정에서 가장 상단에 Custom Shortcut, 이곳에서 Auto Walk 표시를 활성화해줍니다. 그러면 이와 같이 자동 걷기 아이콘이 나오는데요. 자동 걷기 아이콘을 눌러주고 POI number 몇 개의 포켓스탑을 경유할 건지 설정해준 다음 확인을 눌러주면 이제부터 자동 걷기가 실행되는데요. 이때 중요한 팁! 자동 걷기 속도를 일반 걷기 속도로 설정해줘야 합니다. 속도 아이콘을 한 번 누르면 달리기, 한 번 더 누르면 자전거, 또 한 번 누르면 자동차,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, 다시 한 번 누르면 걷기. 이와 같이 걷기 아이콘으로 설정해주면 이동 스피드는 9.3km/h로 설정됩니다. 이게 포켓몬고가 인식하는 걸음걸이 중에 가장 빠른 속도. 그렇기 때문에 이 속도로 지정을 해줘야 포켓몬고가 실제로 걷는 것으로 인식합니다. 그러면서 알부화 거리수도 올라가고 파트너 포켓몬의 걸음수도 마찬가지로 올라갑니다. 여기서 이동 속도를 걷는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설정해주면 파트너 포켓몬의 이동 거리나 알부화 이동 거리가 증가하지 않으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. 네, 오늘은 언제나 모험 모드 없이 집안에서 손쉽게 포켓몬의 알을 부화하고 파트너 포켓몬의 이동 거리를 올려줄 수 있는 피지샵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많이 활용해주시고요. 지금까지 포클럽의 포고였습니다. Bye!